힘내라 힘! 안녕하세요, 뚜벅이오입니다. 2월 24일 목요일 이야기고요. 힘이 들수록 냉정한 패턴 유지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. 뭐 여러분들이 보셔서 알겠지만 저는 이제 결과론적으로 언제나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때가 되게 많습니다. 결론치를 놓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다고 항상 뭐라고 그러시는 분들 많지만 뭐 어찌됐든 간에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. 변동이 없잖아요. 변동이 많지 않습니다. 그 이유는 뭘까요? 예, 흔들리지 않는 패턴입니다. 제가 요즘 이제 그 정자에서 정자 가는 콜이라든지 뭐 이렇게 분당에서 분당 가는 콜을 첫 번째 콜로 이렇게 잡고서 움직일 때가 상당히 많습니다. 지금 며칠 동안 계속 그랬거든요. 이제 저는 그런 콜이 안 나오면은 일단 움직이질 않아요. 그러니까 뭐 가격이 너무 월등하다든지 이런 콜은 좀 움직이겠지만 뭐 거기서 거기인 콜들, 뭐 이제 착지 같은 경우 금호동이라든지 뭐 이런 데 좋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지금 이 시간에 서울을 간다고 해서 괜찮은 콜들이 나오진 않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분당이나 이쪽 같은 경우는 이 시간만큼은 콜 가격도 괜찮고 삥콜 같은 경우도 상당히 단가가 괜찮다고 가성비가 괜찮은 콜들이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요 패턴을 꼭 유지하고 있습니다. 뭐 송파동이라든지 흔들리지 않아요. 제가 원하는 길이 있으면 그 길로 가고자 해가지고 변수를 두지 않습니다. 뭐 단가가 5만 포인트라든지 6만 포인트 이상 올라오면 흔들립니다. 예, 그런 콜은 타고 갈 때가 있습니다, 사실은. 근데 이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어정쩡하게 뭐 28,000 포인트 서초동. 근데 뭐 서초동 뭐 가면은 뭐 콜 상황이 좋을 수 있어요. 뭐 강남이니까요. 좋을 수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구조는 요렇게 타야지만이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요 구조로 타게 되면 여러분 이때 동안 보셔서 알겠지만 1시에서 2시 사이에는 무조건 그래도 매출은 20만 원대를 채워놓을 때가 대부분이었습니다. 1시에서 2시, 뭐 때로는 12시까지 이런 식으로 채워놓을 때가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일단 정자동에서 제가 원하는 콜이 안 떠요. 또 저는 수칙대로 해가지고 버스 타고 또 수내동을 갑니다. 언제나 그래요. 20분에서 그 정도 있다가 제가 원하는 콜이 안 뜨면 또 움직여요. 움직여서 이제 또 수내를 가고요. 그러니까 언제나 똑같았어요. 요번 주 같은 경우나 아니면은 요새 이제 제가 이 한두 시 넘어선 정말 콜이 없어 너무 고생하고 나서는 계속 패턴은 똑같았고 제가 원하는 콜이 올라옵니다. 10분 운행하는 운중동에 가는 콜이고요. 27,000원짜리죠. 27,000원. 27,000원짜리고 단가 너무 괜찮죠. 10분 정도 운행하고 요 정도 콜이면 괜찮다고 생각하고, 운중동에서는 콜이 울릴 수도 있고 안 울릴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여기서 안 울릴 경우에는 여기 이제 제가 떨어진 곳은 옆에 이제 운중동 먹자 있는 곳, 그 산운마을보다 좀 위쪽, 그쪽에서 콜이 나오긴 나오는데 거기서 콜이 나오면 일단 리스트에 둥둥 떠 있는데 안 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뚜벅뚜벅 걸어오는데 여기 운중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요콜이 올라와요. 이 취소에 대해서 또 이렇게 많이 멘탈이 나가신다고. 그런데 취소는 우리의 일부라고 생각하시면 마음 편합니다, 여러분. 예, 택시 호출하셨대요. 예. 그런데 또 취소도 안 해줘요. 그래서 제가 취소해버립니다. 시간이 시간이니만큼 급한 상황의 시간이죠. 뭐 제가 확실하게 택해야 되니까. 그런데 광진구 자양동이 45,000원에 올라와요. 뭐 삼평동 들어갈 시간이면 요콜 타고 가는 게 낫죠. 한 28분에서 한 20, 30분 정도 운행하면 되니까. 그리고 도착한 시간은 10시 이전입니다. 예, 피크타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성수동하고 이쪽 건대 입구 쪽에 9시쯤에 뭐 괜찮은 콜들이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분위기가 콜 상황이 별로 안 좋아요. 단가가 별로 안 좋은 거예요. 이 시간대는 그래도 단가가 있는 콜, 최소 5만 원 이상 콜을 잡아줘야지 되거든요. 이 시간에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콜박스로 온 거죠. 온 거고, 그 다음에 그 성수동도 메인 콜 포인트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콜 단가가 안 좋아서 건너편에서 버스 타면 바로 청담동에 들어가거든요. 청담동에는 리스트에 이제 괜찮은 콜들이 올라왔다 사라지는 모습이 좀 보이기 때문에 청담동에는 그래도 콜 상황이 좋다고 느꼈습니다. 그래서 버스를 타고 그냥 넘어가요. 아까 이제 상봉동 같은 경우는 가성비가 괜찮은 콜인데 아까 그 콜 같은 경우는 버스 탄 상태에서 떠가지고요. 대리사분들이 그래도 좀 여유롭게 많네요. 이 시간 치고. 뭐 그 느낌은 샤했어요. 아니나 다를까 여기도 이코노미 콜들이 많이 울리긴 울렸습니다. 울렸고 들어가자마자 일단은 뭔가 하나 잡고 빨리 떠나야 되는데 제가 마음에 드는 착지라든지 그 다음에 단가는 그래도 5만 원 이상이 되었으면 하는 어떠한 조건을 맞출 수 있는 콜이 하나 떠요. 운중동이 뜨는데 요 콜 자체가 운중동 들렸다가 세곡동에 가는 콜이었어요. 경여구 착변이 다 틀려진 건데 요 콜이 그나마 좀 괜찮은 콜이 됩니다. 88,000원인가요? 87,000원짜리 콜이 됩니다. 예, 그 고객님께서 3만 원을 따로 주셔가지고 7만 포인트짜리 콜이 되는 거예요. 예, 뭐 세곡동에서 나와서는 뭐 요쪽 그 문정동 쪽으로 가도 되지만 버스 한번 타게 되면 양재동, 강남 쪽으로 일단 들어갑니다. 이제 강남에 들어가도 괜찮은 콜이 있을까 생각을 했어요. 그러나 양재동 같은 경우는 콜 잡기가 상당히 수월하죠. 그래서 버스를 타고 사실은 양재동 쪽으로 나갈까 하다가 그냥 버스를 타고 무조건 패스를 해버려요. 이 버스 투어를 한번 합니다. 강남 쪽에 이 시간에 콜 상황이 어떨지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, 이 시간에 이제 뭐 이코콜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. 그런데 걔들 중에는 또 괜찮은 콜들도 많이 올라오긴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양재동을 패스해서 쭉 저기 그 교보생명 사거리까지 그냥 올라가 버려요. 버스를 타고 올라가는 와중에 뭐 괜찮은 콜, 아쉬운 콜도 물론 있었어요. 요런 콜들은 너무 아쉽죠.
예, 제가 좋아하는 군포에 가는 콜인데 51,000원이면 너무 괜찮죠. 가성비 콜이에요. 예, 36분, 7분 운행하고 20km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막 세게 뜨는 콜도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시간에는 어딘가 콜포인트에 존버를 하게 되면 괜찮은 콜도 잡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나 저는 그냥 버스 타고 교보생명사거리 신논현역까지 일단 와요. 그래서 거기서 잠시 있다가 바로 저기 뭐야 압구정동에 들어가는 버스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압구정동 쪽으로 그냥 들어가 버립니다. 뭐 신사동 쪽에서 이제 삥바리 콜이 몇 개 울리고요. 신사동 고개에서도 좀 울리고요. 이런 콜들. 뭐 착시 괜찮은데 시간적으로 11시 55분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1시 이전이니까 다가 괜찮은 콜을 노리겠다 생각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1시간이 훌쩍 가버렸어요. <laughs> 뭐 이렇게 1시간이 갈 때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런데 여기서도 또 멘탈이 가시면 안 돼요. 이것도 일상이에요. 그러니까 제가 전자에서 말씀드렸듯이 언제나 5시까지 근무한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되게 편해요. 근데 들어가자마자 요 콜이 올라왔습니다. 예, 능평리에 가는 콜이고요. 제가 고객님하고 400m 떨어졌는데 거기까지 갔는데, 예, 고객님께서 취소하면 안 되냐고. 예, 취소하시라고. 그래서 또 취소를 당합니다. 두 번 취소를 저도 당했어요. 취소는 우리 생활의 일부입니다. 그래서 천천히 걸어 내려오는데 다시 요 콜이 올라오는데 요 콜은 좀 멀리 있습니다. 예, 그 강남구청 사거리 쪽인데요. 버스가 있죠. 강남구청까지 올라가는 버스가 있어서 버스 타고 올라가서 요콜 타고선 이제 그 오산동을 갑니다. 근데 오산동은 동탄역 건너편이에요. 이 시간에 동탄역이 이제 그나마 콜포인트거든요. 여기서는 여러분 이제 이쪽 그 고수부지 같은 뚝방길이 있어요. 그 뚝방길로 건너가시면, 여기 이제 뚝방길로 건너가시면 그래도 한 1.5km에서 2km 정도 걸으시면 됩니다. 시간적으로는 한 20분 정도, 빠른 걸음이면 15분이면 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동탄역으로 이동을 합니다. 이쪽 뚝방길로 건너가시면 됩니다. 한미아픈 사거리 쪽으로 한참 돌아가시면 되게 멀잖아요. 아니면은 뭐 내려가서 H버스 타셔도 되고, 대부분 북광장으로 나가시는데 저는 동탄역을 선호하죠. 동탄역이 이제 그나마 빠져나가는 콜이 있다는 어떤 반확신이 있기 때문에 동탄역으로 일단 걸어가요. 동탄역에 걸어가는데 동탄역 같은 경우는 이 시간에 대리기사분들이 별로 없습니다. 없기 때문에 되려 이제 그 확률이 높은 거죠. 콜이 하나 떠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<laughs> 좋다는 거예요. 그렇잖아요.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주위에 뭐 있어 보니 한 7분 정도 있는 것 같기 때문에 상당히 좀 괜찮죠. 그러니까 뱀의 머리가 되는 지역으로 많이 가시면 되고, 요즘 이제 추위에다가 콜도 없다는 그런 상황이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대리기사분들이 좀 일찍들 많이 퇴근하시는 것 같아요. 예. 그러나 저는 이제 무조건 냉정하게 5시까지 근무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미금역이 올라와요. 바로 미금역이 요 콜이 29,000원인데 요 정도면 추천가입니다. 빨간 딱지 없다고 해서 추천가 아니에요. 예, 추천가 아닌 게 아니에요. 근데 요 콜은 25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이고 25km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이거든요. 그리고 미금역에 도착을 해요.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이 <laughs> 집 앞에까지 갔는데 어떻게 그 콜을 타고 나올 수 있냐. 5시까지 근무해야죠. 예. 그 원칙을 그리고 미금역에 도착했을 때 2시 21분. 저라고 뭐 집에 가고 싶은 생각이 굴뚝 같을 때가 있지요. 그러나 뭐 여기서 삥바리 몇 개 타고 가면 되겠다 그랬는데 송파 오금동이 또 올라와요. 오금동. 예, 가야죠. 예. 아까 이제 그 동탄 콜하고 비교해 보면 요거는 15km인데 시간은 더 걸려요. 예. 그러니까 이제 카카오 가격 자체가 어떤 키로라든지 뭐 시간이라든지 이런 게 다 이제 믹싱이 돼서 단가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27,000원 정도. 오금동. 예, 뭐 피크타임에 27,000원에 오금동을 가진 않습니다. 오금동 중에 맨 안쪽입니다. 이제 날씨가 오늘 좀 덜 치웠기 때문에 이제 따릉이의 계절입니다. 따릉이를 타야죠. <laughs> 예, 날씨가 이제 영하 4도 정도 됐는데 8도면 되게 추운데 4도 정도는 조금 탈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뒤도 안 돌아보고 따릉이 타고선 바로 그 가락동을 갑니다. 가락동. 일단 이 시간에 콜 뜰 만한 곳은 가락동밖에 없고요. 걸어가면 지금 장난 아니죠. 40분 넘게 걸려요, 여러분. 그런데 자전거 타면 14분 정도면 됩니다. 그리고 요 이제 허벅지 터지는 게 너무 싫으시면 그냥 카카오바이크를 타시면 돼요. 카카오바이크로 타시면은 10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. 저는 그러나 따릉이를 타고요. 뭐 내려가는 와중에 콜이 몇 개 올라오긴 올라옵니다. 근데 제가 지금 불광역을 갈 상황은 아니죠. 그래서 결론적으로 가락동에 들어오는데 가락동에도 또 대리기사분들이 별로 없습니다. 저를 포함해가지고 몇 분이에요? 그 로지콜로 보니까 한 7분 계시더라고요. 예, 이렇게 대리기사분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콜을 잡을 수 있는 확률이 너무 많죠. 그리고 없으면은 콜도 많아 보여요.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대리기사분들보다 콜수가 더 많거든요. 아니나 다를까 로지콜로 많이 울립니다. 로지콜로 많이 울려요. 예, 요 콜은 매일 올라오는 콜인데 여기 성남 봉국사라는 데 가시면 정말 춥습니다. 되게 높고요. 그러니까 거기 이제 산 같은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가시는 건 좀 조심하십시오. 언제나 가락동에 가면 요 콜이 올라옵니다. 이 시간쯤 되면. 화도 월산리도 올라오고요. 반송동도 올라오는데 요즘 여기에 가면 짜장면을 팔아요. 그래서 제가 짜장면 먹고 있었고요. 천천히 잡아도 되죠. 대리사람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뭐 남아 있어요. 그 반송동이나 이런 거 절대 가져가지 않습니다. 이 시간에. 대리사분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. 그래서 느긋하게 짜장면 다 먹고 느긋하게 반송동을 잡습니다. 반송동이 그나마 이제 저희 집으로 가기에는 상당히 괜찮고 이 시간대 4만 원짜리 콜이면 괜찮죠, 여러분. 4만 원이면 양호합니다. 근데 고객님께서 팁까지 하셔가지고 또 5만 원이나 또 주세요. 요 콜이 이제 아주 꿀콜이었습니다. 이 시간대 치고 5만 원 정도면은 우리 매출 상향하는데 상당히 큰 도움이 되고 느긋하게 요콜 잡고 내려가고요. 대리기사분들이 정말 별로 없었어요. 가락동 같은 경우는 또 그나마 로지콜이 상당히 강해요. 광고 나갈 줄 알았죠. 아직 아닙니다. <laughs> 예, 그래서 <laughs> 예, 지금 반송동에 도착을 했는데 반송동에 또 들어가자마자 콜이 또 올라오긴 올라와요. 대리기사분들 별로 없죠, 이 시간에 당연히. 근데 요콜 타고 영천동 갔다가 집에 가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요. 뭐 저기 안산에 가는 콜도 올라오고 27,000포인트. 예, 이게 한 4만 포인트였으면 갔을 것 같아요. 근데 못 가죠. 27,000포인트에. 거기 가면 또 시간 많이 걸리고요. 그런데 로지로 인계동이 올라옵니다. 인계동이 올라와요. 인계동은 15분 정도 운행하면 되고요. 여기서는 제가 지하철 한 큐에 타면 되거든요. 수원시청역에서. 그래서 요 콜을 탑니다. 예, 이와 같이 늦은 시간 로지 콜마너 아이콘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. 단가도 괜찮을 때가 있고요. 상담은 010-4257-5600으로 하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주십니다. 보험이라든지 이런 거 상당히 좀 여쭤보시면 되고요. 예, 지금 광고 나갔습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인계동에 들어갔다가 지하철 타고 이제 복귀를 해요. 오늘 그 한 8콜 정도 탔는데 34만 원 정도, 그 정도 매출을 올렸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패턴은 내가 가야 할 패턴, 그러니까 여러분마다 패턴이 있습니다. 요렇게 타니까 매출이 참 고정적으로 괜찮더라. 그러면 그 길로 가는 거예요. 요즘 제가 삑사리를 일부러 안 내려고 해요. 왜 그러냐면 2월 달이고 보릿고개다 보릿고개다 콜도 없다 막 이러다 보니까 언제나 그 균형적인 매출을 유지하기 위해서 뭐 지방이라든지 제가 자충수를 두진 않습니다. 꼭 요렇게 타다 보니까 좀 재미없게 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오늘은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하고 싶어가지고, 그 다음에 1시, 2시까지는 언제나 매출이 일정했어요. 그 이후 시간이 이제 문제였거든요. 그 이후 시간에 죽을 때도 있고 때로는 또 콜을 탈 때도 있지만 그 이후 시간 같은 경우도 어찌됐든 간에 콜포인트 위주로 해서 다니게 되면 뭐가라도 나온다는 거죠. 제가 위례에서 죽었을 때도 사실 이제 가락동을 가고 싶은데 그때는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자전거를 탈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이제 못 갔던 것 같고, 일단은 서울 안에서는 따릉이라든지 카카오 바이크라든지 그런 걸 이용하셔가지고 콜포인트를 일단 움직이시게 되면 2시 이후에는 뭐라도 나온다는 거, 그거 좀 잊지 마시고요. 내가 생각하는 패턴, 내가 요렇게 타보니까 매출도 괜찮고 안전빵이더라. 꼭 그걸 유지하시게 되면 별 문제가 없다는 거, 그걸 설명드리고 싶었고, 날씨가 좀 오늘은 좀 풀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오늘도 또 열심히 일하셨으면 좋겠고, 저는 출퇴근 시간을 항상 지킵니다. 예, 거기에다가 오버되면 오버됐지, 뭐 잘 타든 못 타든 간에 꼭 지키려고 노력을 합니다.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힘내라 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 되어가 난 쉰다 인정하게 만들기로 맘을 먹어. 나는 follow life. 나는 살기 싫어 city 위로 돌아. Larry money Valentino 그걸 바라지 않아. Mirror 안에 비친 나의 목을 졸라. 내 인정을 원해 내 길을 기도 내 길을 걸어봤어. 넌 아니 내 인연이 그 표정은 뭐니? 내가 재벌이 되지 네가 아니. 나를 봐 추월해가지 날 바라봤어 yeah. 노른자 위로 가 마치 calling 난 바래 the balling life I wanna roll it ay. A lot of money 명예를 벌어 스텝 미치도록 느끼고 싶어 네 시선 yeah. 서울시티 다리 위를 보네. 어디를 봐도 아름다운 밤이네. 같은 날인데 다른 달을 보네. 오늘의 달은 아직 가난 있어. Love, fuck 넌 안 필요해. 큰돈 다 벌고서 멀리 떠날래. 난 달려버려 한강으로 swerve yeah. 나를 버리고 난 한강으로 swerve. One 다 벌어버려 lot of money 비싼 네 시간을 넣어서 담아 내게 싹 다 박아버려. Two 지켜봐 CQ 이제는 못해봐. 불만 있음 깔아봐. 그래 three 다 미쳐버려. Four I care what Diana 사버려 like Dubai I could buy nice 걸어버려 야냐 망상 내가 맞이할 저 시간을 보내. 큰 그림 난 그려 even if it's long. 넌 이해 못해 내 motion. 너는 이해 못해 내 motion.